현대 투싼. 이 차를 보면 정말 도시형 SUV 위 완성형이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세련된 디자인, 놀라운 효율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델이죠. 오늘은 바로 이 현대 투싼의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투싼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스테디셀러 SUV로 불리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새로운 투싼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미래적입니다. 전면부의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은 LED 주간주행등과 하나로 이어지며 마치 하나의 유기적인 조각품처럼 보입니다. 주행 시에는 그릴 안쪽에서 은은하게 빛이 퍼져 나오는데 이 독특한 디자인이 도로 위에서 투싼을 단숨에 알아보게 만듭니다. 헤드램프는 낮은 위치에 자리해 공격적인 인상을 더했고 측면은 길어진 휠베이스와 강한 캐릭터 라인으로 SUV 위 단단함을 강조했죠. 뒤쪽으로 가면 panoramic rear lamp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으며 중앙의 현대 로고가 유리 아래로 이동해 더욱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디테일 하나하나가 감성적이면서도 실용적인 SUV를 보여주는 듯합니다. 차체 크기도 이전 세대보다 커졌습니다. 길이 4630mm, 폭 1865mm, 높이 1665mm로 동급 중형 SUV 중에서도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실내 거주성이 한층 더 향상되었죠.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봅시다. 현대 투싼은 세 가지 주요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1.6 터보 가솔린, 2.0 디젤, 그리고 1.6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고 출력 230마력, 시스템 토크 35.7kgm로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복합연비 리터당 16km 이상을 기록해 경제성까지 챙겼습니다. 터보 엔진 특유의 즉각적인 반응과 전기모터의 부드러운 가속이 어우러져 도심 주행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HTRAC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드라이브 모드 또한 에코, 노멀, 스포츠, 스마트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 스타일에 맞게 최적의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티어링이 단단해지고 변속 타이밍이 빨라지며 SUV임에도 불구하고 다이내믹한 주행 감각을 선사하죠. 주행 품질에서도 현대의 기술력이 돋보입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댐핑을 조절해주며 고속 안정성과 승차감을 모두 잡았습니다. 소음 차단도 훌륭해서 실내에서는 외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정차 시 엔진이 꺼지고 모터만으로 조용히 주행하므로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정숙성을 자랑하죠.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이게 정말 투싼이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10, 25인치 panoramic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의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대시보드와 도어를 따라 흐르는 ambient light는 밤에 정말 감성적입니다. 버튼식 변속기와 터치식 공조 컨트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센터 콘솔 주변에는 무선 충전 패드, 옵시포트 등 최신 편의 사양이 가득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가 적고 1열 통풍 및 열선 시트, 2열 리클라이닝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2열 공간은 중형 SUV 중에서도 탁월한 수준으로 성인 남성이 앉아도 무릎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620리터, 뒷좌석을 접으면 1799리터까지 확장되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하죠. 현대는 이번 투싼의 안전 기술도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혹은 선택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HDA2 시스템은 반자율 주행 수준의 안정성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 시 운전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가솔린 모델은 약 3,200만 원부터 시작해 트림과 옵션에 따라 4,300만 원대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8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4,900만 원대에 이릅니다. 물론 사륜구동이나 프리미엄 옵션을 더하면 가격은 약간 더 올라가지만 그만큼 만족감도 확실히 높아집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스포티지, 쉐보레 이쿼녹스, 토요타 RAV4 등이 있지만 투싼은 디자인과 첨단 기능, 그리고 가성비 면에서 확실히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의 최신 기술이 모두 집약된 SUV라는 점에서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닌 smart life car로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또 하나의 강점입니다. 블루링크를 통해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차량 상태 확인, 위치 추적 등이 가능하며 OTA 업데이트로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개선됩니다. 이런 점들은 투싼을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업데이트되는 스마트 SUV로 만들어주죠. 마지막으로 디자인과 주행, 편의성까지 모두 경험해보면 왜 투싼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실감하게 됩니다. 도심에서의 효율, 장거리 주행의 안정감, 그리고 가족을 위한 편안함, 이 세 가지를 모두 잡은 차, 바로 현대 투싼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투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터보의 짜릿함, 디젤의 실용성, 아니면 하이브리드의 완벽한 밸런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영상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카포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